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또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앞길을 막는 자들이 있죠. 오늘 본문에 보면 헤스본 왕 시혼이 나옵니다. 헤스본 왕 시혼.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해 가실 때 목적지로 가는 그 여정 가운데 만나는 장애물도 하나님이 목적지 가운데 이끄실 것이기에 그것이 장애물처럼 보이긴 하나 실제적 의미에서 장애물이 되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시고 또 선택하시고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성도의 견인이다 우리가 말하죠. 우리의 인생을 선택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믿음 생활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실 때에 그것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생각할 때 이미 결정된 바죠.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큰 담대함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것을 실제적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단편적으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꼭 거쳐가야 하는 헤스본 왕 시혼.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께서 넘겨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시죠. 우선은 넘겨주실 때 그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세요. 그래서 피할 수 없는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땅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헤스본 왕을 넘겨주십니다. 30절에 보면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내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다만 갈 뿐이고 그 앞길을 막는 헤스본 왕을 하나님께서는 만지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넘겨주세요. 그의 성품을 완강함으로 대적하게 하시는 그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두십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세요. 32절에 보면 시혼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주십니다. 승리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요.
넘겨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만드시고 주관하시고 감히 상상할 수 없었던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신다면, 넘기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싸워야죠. 믿고 뛰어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넘기셨는데, 하나님이 만들어주셨는데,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는데, 이기게 하시는데 우리가 주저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굉장히 송구스러운 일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승리를 주신다. 정해진 것이고요. 결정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목적지로 우리를 반드시 이끄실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정 가운데 만나는 두려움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승리 주시되 우리가 나아가지 않는다면, 머뭇거린다면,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고 두려워 떤다면, 그냥 앉아만 있다면 그것은 의미가 없는 삶이죠. 하나님이 승리 주실 것을 믿는다면 당연히 그 삶에도 전장으로 나아가는 그 믿음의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첫 발자국 떼는 게 중요하죠. 떼기만 하면 이미 하나님이 그 모든 상황을 세팅해 놓으셨기 때문에 승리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뒷부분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헤스본 왕은 넘기세요. 헤스본 왕 시혼을 넘기십니다. 그런데 암몬 족속의 땅들, 어제 본문에 나오죠. 괴롭히지 마라, 싸우지 마라, 다투지 마라. 내가 그 땅은 너에게 주지 않았다. 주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넘보지 않습니다. 37절에 보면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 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이 말도 참 목적지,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에게 주는 의미가 참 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습니다. 주신 것은 취해야 합니다. 그것을 취하지 못하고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고 하나님 앞에 참 송구한 거예요. 당연히 믿음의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쟁취해야죠. 그런데 주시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초연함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아, 저것은 내 것이 아니다. 욕심내지 않고 하나님이 금하신 것이기에 욕심을 따라 행하는 그 마음을 나로부터 이제 금해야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두 가지입니다. 주신 것에 대해서는 취하기에 담대한 마음. 하나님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담대하게 용기 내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하나님이 이기기로 주신 계획하신, 작정하신 그 싸움의 승리를 향하여 내가 나아갈 수 있는 그 마음을 주옵소서. 담대함이죠. 근데 주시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초연함. 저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금하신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닌 것에 대해서 가지려고 애쓰고 욕심 부릴 때 그 삶이 피곤해지고 힘든 것이죠. 하나님 주시지 않았는데 왜 그것을 욕심냅니까? 주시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초연함. 이것이 참 성도의 삶을 평안하게 하고 힘있게 하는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습니다. 목적지가 있기에 과정 가운데도 분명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어요. 그 가운데 우리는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길 힘, 이길 상황, 이길 능력 다 하나님 주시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승리 주신 하나님, 승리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과 하나님 신뢰함과 담대함의 용기를 오늘도 내 안에 부어주셔서 보이지 않지만 승리 주신 하나님 믿고 헤스본 왕 시혼 같은 그런 영적인 거대한 산 같은 현실의 싸움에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옵소서. 아울러 주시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초연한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주시지 않은 것 가지려고 싸우는 것은 승리가 보장되지 않는 어리석은 싸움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마음에 새기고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갈 때 주신 것에 대해서는 담대함, 주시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초연함을 가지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고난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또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헤스본 왕 시혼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싸움을 싸웁니다. 하나님, 영적인 싸움을 싸웁니다. 선한 싸움을 싸웁니다. 하나님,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성도들 앞에 있는 장애물이 실제적 의미에서 장애물이 되지 못함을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지 않은 것이 눈에 보일지라도 그것을 옆으로 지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초연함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비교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욕심 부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과 가정을 또 공동체를 하나님 허락하신 모든 평안의 모습들을 하나님 위태롭게 하는 그 욕심으로부터 우리가 자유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것임에 감사함으로 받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세밀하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와 능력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지 않은 것에 대해서, 금하신 것에 대해서